승아다육 판매방 오픈합니다. 지는 노을 햇빛에 다육이가 너무 이쁘네요. 1번 피가르고요. 개당 30,000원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아이는 단품이고요. 사이즈 10cm 이상입니다. 이쁘죠? 햇살에 비친 유기 너무 이뻐요. 피가르입니다. 두 번째 보여드린 아이는요, 춥스철화예요. 지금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단품이세요. 지금 수형 쌩얼도 하나 있고요. 색상도 무지무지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이뻐요. 쌩얼이 하나가 톡 하고 있죠? 철화도 이쁘게 잘 엮여 있어요. 춥스철화 40,000원이고요. 사이즈 자세히 확인하세요. 아래에서 잰 모습과 위에서 잰 모습. 위에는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래는 한 10 몇 cm 정도. 그리고 위 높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티피철화고요. 이쁘게 잘 엮였어요. 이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줘야지 분이 너무 작아진 것 같아서 분갈이를 해주기 전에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려보자. 너무 이뻐요. 쌩얼도 있고요. 사이즈도 보여드립니다. 이게 햇살에 이렇게 가려져 가지고 좀 어둡게 보일 수도 있어요. 네 번째 블루미니마 분포 다 해서 24,000원. 저렴하죠? 그렇다고 사이즈가 작은 것도 아니에요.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 이제 잴 거예요. 줄자 나와주세요. 사이즈 괜찮죠? 높이도 재줍니다. 꿀벅지 보세요. 꿀벅지. 꿀벅지도 튼튼하죠? 너무 좋아요. 색감도 이쁘고 이쁘게 물들었어요. 5번 자라고사고요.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줄까 하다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화분이 작아졌어요. 그리고 얼굴도 엄청 많아졌고요. 사이즈 이제 보여드립니다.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요 아이들이 이제 분에 들어가서 굳혀지면 엄청 환상적일 것 같아요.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너무 이쁘죠? 6번 긴잎적성 한 몸이고요. 80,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영상이요, 다른 아이들보다 길어요. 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쵸? 너무 이쁩니다. 색상도 예술이고요. 근데 이게 노을에 비치는 그 햇살도 있다는 점 좀 양해 <laughs> 말씀 부탁드리고요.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혀가 길어서 많이 엉기네요.
위에서 본 모습, 위에서 본 모습 천천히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어요. 우리 엘사가 계속 짖어요. 왜 짖을까요? 손님이 왔을까요? 6번 긴잎적성이었습니다. 7번 핑크루비고요. 만원입니다. 단품이고요. 요 아이 색상도 엄청나죠? 너무 이뻐요. 한 몸이고요. 이쁘게 물들은 핑크루비의 모습입니다. 하나를 따먹어 볼까요? <laughs> 따먹으면 안 돼요. 눈으로만 봐주세요. 사이즈 보여드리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요 아이는 8번 슈퍼 미니마입니다. 6만원이고요. 요 아이는 많이 묵었어요. 묵어가지고 꿀벅지에 자구들이 바글바글 합니다. 지금 짖는 아이는 엘사가 아니고 미미예요. 미미가 화가 났나봐요. 사이즈 보여드립니다. 사이즈 14cm 정도 되고요. 분이 얘도 좁아요. 분을 멋있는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진짜 멋들어진 아이가 될 것 같아요. 많이 컸어요. 이 분에다 옮겨주고 나서 많이 커가지고 이쁜 분에다가 옮겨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9번 라탐철화입니다. 이 아이 6만원이고요. 단품이세요. 지금 그 철화가 되게 잘 엮였죠? 또아리처럼 엮인 라탐철화의 모습이고요. 색감도 엄청나죠? 색감 예술입니다. 너무 이뻐요. 사이즈 보여드립니다. 위에서 본 모습, 옆에서 본 모습 이뻐요. 10번 온슬로우 분포 22,000원입니다. 도엔도 분이고요. 온슬로우는 한 몸이에요. 색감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 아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마지막 아이로 선택이 됐습니다. 10cm 넘고요. 높이도 보여드립니다. 색상 너무 이쁘죠? 이게 지는 노을에 비친 다육이의 모습이라서 그런지 더 이쁘고 실물로 봐도 더 이쁩니다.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승아다육 판매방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코로나로 인해 성탄절 분위기가 안 나긴 하지만 그래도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 메리 크리스마스!